안녕하세요. 롯데 자이언츠 김문호입니다. 비결이라기보다는 이제 솔직히 뭐 타격 폼에서 크게 변화를 준 건 없는데 일단 뭐 감독님이나 코치님께서 믿음 주시니까 좀 마음 편하게 경기에 임하다 보니까 좀 결과가 좋은 것 같아요. 장정호 타격 코치님이요? 음, 장정호 코치님 뭐 올 시즌 끝나고 뭐 제주도 한번 놀러 오십시오. <laughs> 제 고향이에요. 예, 예.
아, 그,
원래 선수단에는 감귤도.
아, 유독 겨- 동영상 검색해보면 호수비가 올해 좀 많은 것 같아요.
올 시즌에 또 김대익 수비 코치님이 또 캠프 때 이제 연습 많이 시켜주시고 또 저도 이제 시합을 계속 나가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겨서 그런 수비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근데 국가대표란 자체가 너무나 큰 영광이긴 하지만 제가 아직 조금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올 시즌 끝날 때까지 좋은 성적 유지하면은 그때 욕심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동기들이 많다 보니까 뭐 일단 지금 있는 정훈 선수라든지 황재균 선수나 뭐 손영 선수도 다 이제 저랑 동기이기 때문에 같이 뭐 시합 마치고도 같이 밥도 먹고 쉬는 날도 한 번씩 보고 이렇게 하고 잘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
요즘 끝내기를 많이 세 번 연속으로 했잖아요.
네네.
분위기가 어떤지 좀 설명 좀 해주시면.
그거는 직접 들어보시면 알 것 같은데 <laughs> 네, 그만큼 너무 너무 좋고 또 앞으로 계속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선수들 모두가 지금 다 고기 좋아합니다. <laughs> 아무래도 비싼 소고기가 <laughs> 더 좋지 않을까요? 네. 야구에 대한 그 마음을 놓, 놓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정, 정말 간절한 마음이 계속 이어진다면 언젠가는 기회도, 기회가 오고 그 기회를 잡게 되면은 좋은 결과 나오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풀타임을 꼭 뛰어보고 싶습니다. 지금 제가 조금 어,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 또 롯데자이언츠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김재현님 축하드립니다. 네.